오토바이 전용 커버찬스 브레이크아웃 필수 아이템. 할리 소프테일 스트리트 밥과 브레이크아웃에 완벽하게 어울리는 오토바이 점화 코일 커버를 소개할게요. 블랙과 크롬의 세련된 조합이 정말 멋지답니다. 이 제품은 플라스틱 소재로 가벼우면서도 내구성이 뛰어나고 영 점 영팔 킬로그램의 경량 덕분에 장착하기도 쉬워요. 디자인 또한 깔끔해서 어떤 스타일의 오토바이에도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십팔 다시 이십삼 모델에 적합하니 여러분의 바이크의 스타일을 더해보세요. 오토바이 점화 코일 커버 트림을 소개해드릴게요. 할리 소프테일 시리즈에 완벽하게 어울리는 아이템으로 알루미늄 합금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요. 무게도 가벼워서 설치가 정말 간편하답니다. 특히 이 제품은 화학물질이 포함되어 있지 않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디자인도 세련되면서 차량의 분위기를 한층 더 업그레이드 해주는 느낌이에요. 오토바이를 더욱 멋지게 꾸미고 싶다면 꼭 체크해보세요. 오토바이 애호가 분들을 위한 멋진 아이템을 소개해드릴게요. 바로 할리 소프테일에 딱 맞는 점화 코일 커버 트림이에요. 이 제품은 고급스러운 씨엔씨 billet 알루미늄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디자인 또한 세련되었답니다. 무게도 가벼워서 설치가 쉽고 이천십팔 다시 이천이십삼 모델에 완벽하게 호환된다는 점이 정말 매력적이에요. 오토바이의 스타일을 한층 업그레이드하고 싶으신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멋진 라이딩을 즐기세요.